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자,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에 있은 수요일 업데이트 내용이랑 이벤트 내용 빠르게 정리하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정말 뜬금없이 막차 탑승에 성공한 도사의 상향 소식인데요. 오늘 업데이트로 도사는 심연의 유산 스킬 새벽의 안개를 받게 되었습니다. 새벽의 안개는 마그누스 메인 의뢰를 모두 완료한 뒤 극정령에게서 심연의 깨달음 의뢰를 진행하면 획득할 수 있으며, 해당 스킬의 개수는 약 이만 오천이백 포이고 십 초 쿨의 확정 치명타, 그리고 전방가드 효과를 보유한 기술입니다. 해당 스킬의 추가로 도무 스킬은 앞으로 슬롯에 등록해야지만 사용이 가능하도록 변경되었다 하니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전승도사의 상향 소식인데, 먼저 강, 안개 가르기를 습득할 경우 그 흐름기인 사선 가르기 스킬에도 안개 단계에 따른 추가 효과가 적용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수 상향도 함께 있었는데, 먼저 구름 두르기 스킬은 기존 이만 육천이백 퍼에서 삼만 이천오백 퍼로 개수가 오르게 되었고, 흐름 두 번 가로배기, 끝배기 스킬은 기존 만 삼천육백 퍼에서 만 사천삼백 퍼로, 흐름 장님배기, 그늘배기 스킬은 기존 만 오천오백 퍼에서 만 칠천육백 퍼로 상향 조정되었고요. 안개 가르기, 사선 가르기도 기존 만 팔천구백 퍼에서 이만 팔백 퍼로 상향, 여름바람은 기존 이만 천육백 퍼에서 이만 오천 퍼로, 태극 스킬도 기존 삼만 팔백 퍼에서 삼만 천팔백 퍼로, 가을벼락은 삼만 오백 퍼에서 삼만 이천오백 퍼로, 마지막 사계 스킬은 삼만 천 퍼에서 삼만 이천이백 퍼로 올라 전승도사는 이번 별패로 전체 주력들이 약 십 퍼센트가량 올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뜬금없는 별패라 지난 연구소 별패 때 저도 상당히 당황했었는데요. 그래도 멋진 컨셉과 깐지나는 외모에 비해 그렇지 못한 성능의 이유로 아쉬웠던 직업이니만큼 이렇게라도 상향을 받은 것이 참 다행이란 생각이 드네요. 오늘 업데이트로 거점 연결, 주거지 구매에 필요한 공허도 수치가 일부 완화되었습니다. 특히나 주거지를 구매하는 데 있어 필요한 공허도 수치가 앞으로는 최대 오 이상을 넘지 않을 것이라 하는데요. 이에 대한 영지별 거점 연결 점수와 주거지 구매 점수는 모두 공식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확인이 가능하니 궁금하신 분들께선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올로키타 지역에 새로운 생산 거점이 추가되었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거점에선 수도사의 가지와 원목, 광석, 정령의 잎사귀 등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으니 가공 콘텐츠를 즐기는 분들께는 꽤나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네요. 또한 이와 함께 아스페리칸과 무즈가르의 가벨릉, 게미르 엔피씨가 앞으로는 작업감독관의 일을 수행하게 되어 이들로부터 일꾼 고용이 가능할 것이라 하고요. 이 밖에도 두 마을의 신규 주거지로부터 창고 혹은 숙소를 구매할 수 있게 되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케플란 인근의 마르는 실험터, 지안인 농장, 폐채굴장, 버려진 채굴장 거점에서 추가 생산이 가능케 되었고, 앞으로는 작업 감독관 엔피씨로부터 일꾼 연속 보기를 진행하면 이렇게 더 빨리 넘어가도록 개선되었다고도 하네요.
최근 현생이 바쁜 분들께로 크게 호평을 받고 있는 참수낚시 콘텐츠에 유저 친화 업데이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바로 물고기의 가격 보증 기간이 연장되었던 소식인데요. 앞으로 물고기의 가격 보증 기간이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으로 연장될 것이며 이에 따라 시세가 감소되기까지 걸리는 시간 또한 함께 증가되었다 합니다. 이러면 좀 더 여유롭게 물고기들을 정리해도 되니까 그만큼 신경을 덜 써도 되겠죠. 그리고 지난 연구소 업데이트 때 공개했던 풍요의 열매 관련 업데이트는 현재 최종 준비 중에 있어 조만간 공개할 예정이라 하네요. 지난 업데이트에 이어 오늘도 조련 콘텐츠의 개선 패치가 진행되었습니다. 지난주가 편의성과 연출의 개선이었다면 오늘 패치는 재미와 수익 향상에 대한 것이라는데요. 그래서 앞으로는 필드에서 야생마를 포획할 경우 최대 이십 레벨의 야생마가 잡히게 되고 세대 또한 기존 최대 칠 세대에서 최대 팔 세대로 확장될 것이라 합니다. 확실히 확률만 괜찮다면 조련러분들의 수익이 많이 개선되겠네요. 또한 칠 세대 야생마의 등장 확률이 기존 대비 백삼십삼 배가 증가될 것이며 이와 함께 지난 개발자 근황 토크 때 언급했던 희귀 야생마도 출시되었다 하는데요. 성장 속도는 이 점 오 배 느리지만 판매 가격이 무려 다섯 배씩이나 높은 수컷 야생마나 교배 가능 횟수가 무려 사 회인 야생 암컷마가 바로 그것이라 하네요. 다음은 시스템 관련 내용인데 앞으로는 시즌 서버에서의 최대 성장 가능 레벨이 육십삼 레벨 구십구 퍼센트로 제한되며 생활 경험치 획득량 버프가 제거될 것이라 합니다. 이는 시즌 서버가 지닌 의미와 목적에 더 적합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 하는데요. 단 시즌 캐릭으로 일반 서버에서 전투 경험치를 획득할 땐 기존과 동일하게 leveling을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 하네요. 또한 보물 아이템인 나침반을 갖고 계신 분들께로도 소소하게나마 반가운 소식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나침반을 보유하고 있을 경우 사막 또는 대양 지역에서 길드, 부대, 파티원에게 위치를 표시할 수 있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최근 대양의 부선장 추가 등의 이유로 나침반 오너분들의 아쉬운 목소리가 있었는데 이런 세심한 배려는 개인적으로 아주 좋다 생각되네요. 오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이번 조련 관련 업데이트 기념으로 말 황실납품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해당 기간 중엔 황납으로 얻게 되는 망념의 꽃 보상이 두 배로 증가되며 납품한 말의 세대에 따라 황실 조련 납품서를 지급받을 수 있다 하고요. 이 밖에도 각 마을에 위치한 리아나에게 야생마 포획 일개를 받아 진행하면 빛나는 포획의 인장도 함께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 하네요. 포획의 인장은 벨리아 마을의 로렌조 엔피씨에게 고비 뿌리 등으로 교환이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기간 중 사냥을 진행하다 보면 육 주년 축하 케이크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를 처치하면 특별한 버프 아이템과 크론석 그리고 각종 강화 제어 등을 소소하게나마 얻을 수 있다 하고요. 그리고 지금 도전과제를 열어 확인해보시면 페스티벌 방송 초대장을 받을 수 있는데 해당 아이템을 사용하면 해달반, 하프반 칭호 중 하나를 받을 수 있고 이는 조만간 공개될 페스티벌 방송에서 활용될 것이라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연애전의 특별방송이라니 검사 십 년 차인 저도 이건 예상치 못했었는데요. 뭐가 어찌됐든 기쁜 마음으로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오삼공 페스티벌을 기념하여 간만에 한 글자 가문명 이벤트가 새롭게 찾아왔습니다. 이번 출품작은 꿈, 눈, 봄 이렇게 총 세 가지의 가문명이 준비되어 있다 하는데요. 경매는 각 마을의 황실 경매 관리인 엔피씨에게서 진행이 가능하며 경매 응찰은 이번 주 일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 전까지라 하니 예쁜 한 글자 가문명을 탐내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오월 이십삼일 저녁 일곱 시 가마실비아 삼 채널의 엘비아 영역에서 그란디아 패션쇼가 개최될 예정이라 합니다. 이벤트 장소는 그란디아의 자파상인 앞이라 하고요. 이번 패션쇼 테마는 봄, 코스프레, 단체복 이렇게 세 가지의 컨셉으로 진행되며 테마에 맞게 의상을 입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로 소소한 보상 쿠폰이 지급될 예정이라 합니다. 하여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선 행사장에 있는 지엠님의 안내에 따라 런웨이 장소에서 한 줄로 대기해주고 자신의 순서가 오면 스크롤 락 버튼을 눌러 천천히 당당하게 우아하게 워킹으로 자신의 미모를 뽐내주시면 되는데요. 최근 의상의 다양성까지 더해져 내 캐릭을 재미있게 꾸미는 맛이 더해진 검은사막이니만큼 이번 이벤트도 상당히 재밌어지리라 예상되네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그란디아 패션쇼는 저 토친이 유튜브 치지직 채널로 생중계를 진행할 예정이니 이날 저와 함께 추억을 쌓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이만 영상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아도스.